이제는 대한민국은 우파 좌파 싸움이 돼서는 안 되는 거야. 그 미국이 중국의 채권을 휘두를까 봐서 가지고 있는 대책이 있거든.
예.
그 대책은 아주 특급 비밀이에요. 전쟁은 하루에 끝나요. <laughs> 그래서 그 전쟁을 3차 대전을 감행할 때는 중국의 채권이 사라지는 거고 분쟁만 생기면 채권이 제로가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지난번에 뭐 백두산 지진 난 거, 그런 게 이제 쟤들의 특수 무기잖아.
네. 네. 앞으로 백두산 화산을 폭발시키면 중국도 잡고 북한도 잡고 양쪽 다 잡는 거니까.
그렇지. 미국은 언제든지 북한의 핵시설을 없앨 수 있는 무기가 있어요.
야.
비밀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야, 저 미국이. 그래서 이 미래 정세를 내가 정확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세계를 통일할 수 있는 키를 쥐고 있는 거죠. <laughs>
오.
한국의 대통령도 중국이 가까운 사람이 됐어, 지금.
네.
그럼 미국이 가까운 사람이 올 수도 있어요.
다음번에는 예.
이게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미국과 중국의 힘의 겨루기에 한국의 대권 후보들도 논아져 있어.
음.
이제 보시면 알 거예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중국 쪽에 약간 친화적이고 미국하고는 약간 먼, 네, 거리가 네.
가깝잖아. 거리가 있잖아. 그 나는 미국 쪽이잖아. 그러면 나중에 이게 바뀔 때는 미국의 영향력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북한에.
음. 어.
알겠죠?
오.
그래서 중국이 상당히 수세에 몰릴 수가 있어요.
음. 중국이 앞으로 어려워집니까?
중국이 이제 어려워지지.
음.
중국이 이제 채권국이니까 미국에.
네.
채권국이니까 채권을 휘둘르려고 할 거 아닙니까?
네.
휘둘르려고 하는데 미국이 중국의 채권을 휘두를까 봐서 가지고 있는 대책이 있거든.
네.
그 대책은 아주 특급 비밀이에요.
특급 비밀은 그걸 어떻게 총재님이 아세요? 미국의 특급 비밀을 어떻게 아세요?
그러니까 그게 미국에, 나는 이제 영적으로 아는 거지. 미래를 알고 있지.
그 특급 비밀이 뭡니까?
그게 이제 미국이 중국이 채권을 주장하고 끝까지 무역 협상에서 우위를 차지하려고 할 때는 일단 중국의 내가 산업시설은 사라진다고 그랬잖아요.
음. 예. 음. 중국이 이제 그럼 제조업에 치명타를 아.
입는 거지. 그거를 두지 않으면 향후 한 5년 이내에 미국의 기축통화가 달러가 아니라 위엔화가 될 수가 있어요.
예. 위안화가.
위엔화가
근데 그걸 막기 위해서 미국이 지금 보복, 아니 이제 경제 전쟁을 하면서 죽여버린다, 중국을.
중일 작전이에요. 그게 실제적인 무기 전쟁이 일어나는 거지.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음.
미국발 전쟁이지. 3차 대전이지.
실제로 붙는다고요? 경제 전쟁이 아니라?
하루 만에 실질 전쟁.
서로 약점을 잡아가지고 자존심 대결로 들어가면서 폭격을 감행하는 거예요.
음. 폭격을 중국 폭격하면은 그거 중국도 반격하면은 그거 그 박살 날 텐데.
아니, 아니죠. 중국의 반격은 제로예요. 전쟁은 하루에 끝나요. <laughs> 그 정도예요.
아, 그래요? 어떻게?
그 정도입니다. 무기가 그 정도로 미국이 앞서가 있는 거예요.
하루에 끝나요?
하루에 끝나지.
그러면 핵무기 쓴단 말이에요?
핵무기를 쓰지 않죠.
핵무기 안 쓰는데 어떻게 끝나?
안 쓰는데도 그렇게 무서운 재래식 무기들이 있어요. 비행기에서 감지도 안 되는 고공에서 내려오는 내리꽂는 게 있어요.
음. 예.
그럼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걸 중국이 감당합니까?
그걸 맞았다고 해서 중국이 가만 맞고 있어요? 그럼 너도 한번 맞아봐라 또.
아니죠. 아니죠. 전략적으로 모든 게 통신이 다 마비시키지. 제일 먼저 떨어지는 게.
음.
그 다음에는 주요 산업시설, 핵시설이나 이런 거 다 없어져요. 그 중국의 핵시설을 없애보세요. <laughs>
중국이 핵만 없으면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지.
아무도 아니죠.
그,
굉장히 알아두셔야 될 거는 중국은 쓸모없는 땅이 99%입니다.
음.
그렇잖아요.
예.
동해바다 쪽으로 도시만 모여 있어요.
예.
도시국가야. 그렇지 않습니까?
예.
몇 군데만 때리면 조용해져 버려요. 지도 보면 없어져 버려요. <laughs> 그래서 그 전쟁을 3차 대전을 감행할 때는 중국의 채권이 사라지는 거고 분쟁만 생깁니다.
아.
채권이 제로가 돼요.
그러면 미국을 옥죄고 있는 중국이 가지고 있는 미국 채권이 이게 휴지 조각이 되면 미국으로서 빚이 하나도 없어지는 거야.
하나도 없어져 버린 거야. <laughs> 그리고 그게 뭐냐면 전쟁을 작은 충돌만 있으면 모든 채무는 종결이 돼버려요.
그걸 없애기 위해서도 전쟁을 친다. 어. 음.
무슨 이제 국가 간 국가가 채무가 있는데 전쟁을 한번 해버리면 채무는 제로가 돼요.
예.
왜냐면 서로의 막강한 피해가 왔다 갔다 해. 보상 문제가 제로입니다.
음. 그래서 미국이 가끔 이렇게
건드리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중국뿐 아니라 여기 치는 게 이라크도 쳤다가 이제 조금 있으면 이란도 치려고 그러고 이러는 게 협박을 하고 이제 이렇게.
지금 협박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중국인들 못 치겠냐 이제 이걸 보여주는 거야.
음.
그리고 지난번에 뭐 백두산 지진 난 거 그런 게 이제 쟤들의 특수 무기잖아.
네. 음.
고공에서 땅속으로 침투해서 들어가가지고 밑에서 지진처럼 폭파되는 거.
아, 백두산 화산 폭발을 자연 폭발이 아니라 미국에서 위에서 레이저 같은 거를 뭐 쏴가지고 거기서 폭발하게끔 내가 한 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집어넣은 거야 땅속에. 땅속에 넣은 거야. 폭발한 거지. 예. 그렇게 됐지. 그러니까 북한도 진원지를 알 수가 없는 지진이 났다는 거야.
어.
모든 핵시설이 붕괴됐어요. 대외다 공개는 안 하지.
음.
미국은 언제든지 북한의 핵시설을 없앨 수 있는 무기가 있어요.
대대적인 그냥 협상하는 척 하는 거지. 왜? 자기 선거에 유리하니까.
음.
그 하루아침에서 없애버렸다고 그러면 그거 알아줍니까 미국에서? 그러니까 그거는 실제 위험한 걸 없애놓고 협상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북한은 이게 어째서 이런 지진이 일어났느냐.
뭔지도 모르고 지금.
지진 진앙지가 깊지가 않아요. 이상하게.
음.
그렇잖아요.
예.
위에서 터진 것도 아니야.
음.
중간층인데 이게 지진 진앙지는 아니거든 이게.
예. 음.
그게 미국이 한 거예요. 내 짐작이 정확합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중국 백두산 화산을 폭발시키면 중국도 잡고 북한도 잡고 양쪽 다 잡는 거니까 세게 폭발을 시키면 이제 그건 한번 살짝 테스트한 거고 이걸 그냥 화산을 완전 폭발시키면 북한은 그냥 잿더미 되는 거고 중국도 저쪽 반토막은 잿더미 되는 거지.
그렇지. 테스트한 거지. 난리 나는 거죠. 잿더미 되는 거. 잿더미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시범을 보인 거지.
음.
그러니까 이게 북한에서는 알고 있어. 이게 누가 했을 거다.
한번 당해본 거가 음.
약간 좀 이상한 징조가 있다. 알 수 있어요.
어. 오.
응?
우리도 그런 피해가 되겠는데 그 백두산 화산 폭발을 시키면 아 남한까지는 안 올래나?
안 오지.
아,
백두산에서부터 대한민국까지는 9개의 산맥이 있어요.
예.
낭림산맥부터 저기릉산맥, 저기릉산맥, 마식령산맥, 응?
아 거기서 이제 막아주니까
쫙 멸악산맥, 응? 쭉 해서 강주산맥까지 9개 산맥이 갈비뼈처럼 이렇게 막고 있어서 그쪽에 물은 전부 서해바다로 가버리니까 그거가 뭐 폭발해도 큰 아무 문제가 없어요.
막아주니까. 어. 음. 어.
그래서 백두산은 죽은 산이거든.
예.
그러니까 백두산 천지못을 이렇게 집에다 걸어놓으면 집안이 망해요.
예. 예?
백두산 천지못을 이렇게 집에 사진을 걸어놓으면 그 사무실이든 집이든 다 망해요.
그 김정은이 망했겠네. 백두산 맨날 문재인 대통령도 거기 가서 사진 찍고 사진 걸어.
아, 사진 찍는 건 좋은데 그 사진을 집에다 걸어놓은 데가 있잖아.
예. 예.
간혹 천지못을.
예.
그런 사람들은 그 회사가 망하든지 집이 망하든지 그래요.
예.
그 왜 그러냐? 백두산은 사화산입니다. 사화산.
죽은 산이라고요?
죽은 산이잖아요. 죽을 사자입니다.
아니 그 화산은 활화산 아니에요?
아니 참나. 백두산은 엄격히 분리할 때는 사화산으로 분리돼요.
응. 산, 아, 산 자체는.
왜? 폭발 한번 했기 때문에.
음.
죽은 산이라니까. 맞아요. 한라산이 사화산입니까? 활화산입니까? 사화산이지.
어. 그럼 죽었으면 다시 폭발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이, 약하죠. 얘는 대가리가 날아가 버렸잖아. 대가리가.
어.
백두산 천지 못 있는 데가 대가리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대가리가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잖아.
근데 그 밑에는 용암이 아직도 보이고.
아, 그거는 자녀 용암이지. 백두산 대가리가 날아가는 대폭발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 아까 천지
그럼 여자로 치면 아기를 낳은 거야.
애기 또 하나 또 날 수 있잖아요.
아니, 안 그래. 사화산이라고 그래. 한라산도 사화산이야.
아, 이제 폐경된 거예요, 그럼?
응, 폐경이 돼버린 거지. <laughs>
<laughs>
아니다, 백단이 들었네.
아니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실 때 미국이 앞으로 중국하고 북한 까불면 백두산 화산을 그걸 어떻게 조정을 해서 그걸 폭발시켜서 작살낼 수 있다 그러는데 죽은 화산이면 그게 안 되잖아요.
아니, 죽은 화산인데도 잠재적인 힘은 있지.
네. 음.
예? 그걸 화산의 핑계를 대가지고 폭발시킬 수 있단 말이야.
어.
누가 보면 화산이 폭발, 전 세계 <laughs> 화산이 폭발된 줄 알잖아.
어. 어.
근데 그 피해는 북한 전체 올 수가 있어.
어.
그래 안 그래요?
오, 야.
어마어마한 비밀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야, 저 미국이. 아, 그래 안 그래요?
아.
사화산이는 사화산인데 뭔가 거기서 덜 분출된 게 있잖아, 용암이.
음. 예. 그러니까 거기다 뭘 집어넣어 가지고 폭발이 되면 야.
있으니까 되는 날이면 이건 대단한 이벤트라고.
이제 손 안 대고 코 푸는 식으로 야, 화산이 폭발한 거다 이거.
아, 그런 식이지. 걔네들은 그런 무기를 가지고 있어. 미국이.
어.
북한은, 중국은 그 무기가 없어. 개발이 안 돼 있어. 무섭잖아요.
어.
그리고 일정 상공 이상에서는 비행기가 오고 가는지 아무도 몰라.
그 스텔스기. 예.
거기서 때려트리니까. 밤중에 들어가는, 땅속으로 들어가는 걸 누가 알아요?
그렇지.
아,
비행기 자체가 투명인데 스텔스기인데 거기서 떨어뜨려서 화산 들어가서 폭발했는데.
투명인데 안 보이는데. 그럼 폭발한다. 이게 뭐 지진이 화산이 폭발한 거지 미국이 한 게 아니잖아요.
어.
엄청난 일이 있을 수 있죠. 더군다나 북한은 또 중국의 모든 중요한 항구를 중국에 렌트를 해줘 버렸잖아. 장기간.
예, 예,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일종의 중국의 산업기지야 말하자면 북한이 기지화돼 있어요.
예.
모든 부두가 거기에 넘어가 있다고.
음.
그런데 화산이 한번 폭발해 보세요. 중국이 입는 데미지도 엄청납니다. 관광 수입도 완전히 없어져 버려요. 응?
그냥 요만한 도발로 아주 중국을 박살낼 수 있구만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막 핵무기 안 써도.
그러니까 중국은 더군다나 6개 국가로 모여 있는 거야 지금.
네.
신강성 그렇잖아요.
네.
강저우성.
네.
이게 각 성의 사령관들이 있잖아.
네.
이 하나의 연합국이야. 홍콩 쪽에, 응? 강동성이나 강저우성이나 뭐 이렇게 길림성이나 이런 성주들이 있잖아.
네. 네.
그 성들이 서로 알력싸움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시진핑이가 틀어주고 있잖아요.
그 시진핑이가 틀어지고 있지만 그것이 지도부가 부패한 자들을 다 몰아내고 시진핑 지도부가 들어갔잖아.
예.
그 지도부를 옷을 한번 뺏겨 보이죠.
음.
응? 신상 털기를 한번 해보이소. 그 정보를 미국이 가지고 있다고.
세상에 지도부 애들, 공산당 간부 자식들이 얼마나 타락한 정보를 CIA 가지고 있겠어, 아메리카.
그러네.
다 가지고 있어요. 그거 인민들한테 인터넷으로 날리면 무섭잖아. 그렇잖아요. 걔네들이 태자당, 태자파야.
예.
중국 공산당의 간부의 자식들, 태자파.
예. 예.
그 태자당 애들의 신상 털기를 한번 해봐요. 재벌들이야.
어, 그렇지.
공산당 500만 명 아무도 아닙니다. 그냥 붕괴될 수도 있다고.
음.
중국도 위험해요.
그런 걸로 보낼 수가 있네.
아, 그냥 날려버릴 수가 있어.
제가 중국 보내는 거는 뭐 한두 개가 아니네. 직접 무기 안 때려도 백두산 화산 폭발시켜도 보낼 수 있고 그런 그 비리들.
아, 안 때려도. 중국, 미국과 캐나다의 웬만한 주택은 중국 사람들이 사고 있어. 맞아, 맞아요.
음.
전부 중국 사람이 다 매수하고 있어.
여차하면 미국 가서 살라고.
아, 그렇지.
여차하면.
그런데 이 태자당 애들, 중국 공산당 간부의 자식들이 전부 미국에 영어를 잘하고 미국에 줄을 서지 중국에 살겠다는 놈 없어요. 아, 그래 안 그래요? 도피처야 거기가 그들의 <laughs> 피난처고. 그러니까 얘들이 캐나다 집 다 사고 미국에 막 투자를 하고 이래요, 중국 애들. 아니, 미국 가니까 영어는 못해도 중국말 해야 되겠더라고. 엄청 설치고 다녀 얘들이.
어.
<laughs>
그 제주도도 좋은 데는 중국 사람들이 다 많이 살잖아요.
많이 가져가잖아.
예.
그 이 사람들이 자꾸 동방정책을 써.
부산도 그렇고.
동쪽으로 도망가는 거야. 동쪽으로. 탈출, 미국 쪽으로 가는 거야.
음.
그럼 얘네들이 미국 쪽에다 많은 자본이 이탈해 가고 있다고.
네.
그러니까 미국이 한편으로는 빚을 졌는데 오히려 중국은 미국에다 돈을 깔고 앉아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이 미래 정세를 내가 정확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세계를 통일할 수 있는 키를 쥐고 있는 거죠. <laughs>
오. 그 저 좌파들 반발 이런 건 뭐, 아이 그건 예.
근데 좌파들이 문재인 대통령 말씀 맞다나 대한민국은 좌파의 공로와 우파의 공로가 힘이 합쳐져가 된 나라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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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파만 만든 나라도 아니고 좌파만 만든 나라도 아니야.
그렇죠. 아, 그러려면 좌우 이게 극심하게 편가르기를 안 해잖아요.
그렇지. 안 해야 되지. 그러니까 아니야.
대통령 자신이 해놓고.
대통령은 좌파와 우파가 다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있다.
음.
이런 주의야. 대통령은 좌파만 인정하는 건 아닌데 자기 소속이 좌파라는 거지. 그 사람이 실제 경상도 사람이야. 또 북한 사람이고. 그렇잖아요.
예.
근데 그 사람이 꼭 뭐 좌파다 이렇게 하기는 그렇고 그 사람을 대통령을 만든 세력들이 좌파가 있지.
예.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을 좋아하는 또 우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대한민국은 우파 좌파 싸움이 돼서는 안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아.